2과 한글 익히기 두 번째. 자음 1. 연습 1번. 다음을 읽으십시오.
1,
가수,
2,
아기,
3,
네모,
4,
다리,
5,
소리,
6,
모자,
7,
아버지,
8,
사자,
9,
새우,
10,
지우개,
11,
치마,
12,
코,
13,
타조,
14,
포도,
15,
호수. 2번. 다음을 읽으십시오.
1, 가, 다, 마, 사, 2,
바, 나, 라, 자,
3, 차, 카, 타, 파, 4,
초, 코, 토, 포. 3번. 다음을 듣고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1, 노래, 2, 자요, 3, 새우, 4, 포도, 5, 기자, 6, 고리, 7, 코, 8, 타요, 9, 허리.
자음 2. 연습 1번. 다음을 읽으십시오.
1,
까치,
2,
어깨,
3,
귀뚜라미,
4,
뿌리,
5,
아저씨,
6,
찌개.
2번. 다음을 읽으십시오.
1, 까, 따, 빠, 싸, 짜. 2,
꼬, 또, 뽀, 쏘, 쪼.
3, 꾸, 뚜, 뿌, 수, 쭈. 4,
끼, 띠, 삐, 씨, 찌. 3번. 다음을 읽으십시오.
1, 가, 카, 까. 2,
다, 타, 따.
3, 바, 파, 빠. 4,
자, 차, 짜.
5, 4, 싸.
4번. 다음을 듣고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1,
까요,
2,
짜요,
3,
커요,
4,
싸요.
5,
불이,
6,
바빠요. 받침. 연습. 2번. 다음을 듣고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1, 곰, 2, 달, 3, 목, 4, 방, 5, 산, 6, 입.
3번. 다음을 읽으십시오.
1,
책, 식사, 마지막.
2, 눈, 편지, 손수건. 3,
옷, 낫, 꽃.
4, 밭, 숟가락, 젓가락. 5,
굴, 반달, 수요일.
6, 밤, 마음, 몸무게. 7,
입, 집, 수업.
8, 공, 한강, 강아지.
문장 읽기. 연습. 1번. 다음을 읽으십시오.
1,
무리,
2,
문을,
3,
앞에,
4,
닫아요,
5,
싶어요,
6,
있어요,
7,
깎아요,
8,
읽어요,
9,
앉아요. 2번. 다음을 읽으십시오.
1,
창문을 닫으세요.
2,
사진을 찍었어요.
3,
책에 이름을 쓰세요.
4,
물을 마시고 싶어요.
5.
아침에 병원에 갔어요.